준호의 나이는 5살, 아버지의 나이는 41세입니다. 아버지의 나이가 준호 나이의 3배가 되는 것은 지금부터 몇 년 후입니까? 라고 했어요. 우리 친구들 지금 몇 살인가요? 자, 만약에 1년 후가 지났습니다. 그러면 1년 후 오늘은 몇 살이 될까요? 지금보다 한 살 많아지겠죠? 10년 후는요? 지금보다 10살이 많아질 거예요. 그러면 지금 몇 년 후인가 라는 걸 우리가 알아내야 되니까 식을 세우기 위해서 네모년 후라고 한번 해보면, 자, 지금 현재 나이 준호의 나이는 5살이니까 만약에 네모년 후에는 5 더하기 네모가 되는 거고요. 아버지의 나이는 41세인데 네모년 후에는 자, 41 더하기 네모가 되는 거죠. 우리 시간이라는 건 모든 사람한테 공평하기 때문에 바로 같은 시간이 지나면 모든 사람들이 그만큼 나이가 더 많아지는 거죠. 그러면 이때 아버지의 나이가 준호의 나이의 3배가 된다라고 그랬으니까 우리 준호 나이에다가 몇 배를 해주면 돼요? 3배. 그 말은 식으로 곱하기 3을 하면 되는 거죠. 여기에다가 곱하기 3을 했을 때 바로 같아진다라는 거예요. 자, 이 식에서 우리 네모를 찾기 위해서는 바로 곱하기 3을 분배 법칙으로 좀 풀어줍시다. 자, 이 괄호 안에 있는 5에도 3을 곱해주고 또 네모에도 3을 곱해줘서 더하는 것이 바로 이제 41 더하기 네모와 같다라는 거죠. 그러면 우리 친구들 생각해 보세요. 얘는 15거든요. 15에다가 얘는 네모가 3개가 더해진 거라고도 볼 수가 있는 거잖아요. 그쵸? 거기에다가 41 더하기 네모랑 같다 라는 것은 우리 친구들 지금 보면, 자, 간단하게 다시 볼게요. 15 더하기 네모 더하기 네모 더하기 네모는 41 더하기 네모와 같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공평하게 네모가 지금 3개, 1개가 있으니까 하나씩을 이렇게 지워보자. 그 말은 15 더하기 네모 2개는 41과 같다 라는 것과 같겠죠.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서 15에서 얼마를 더해야 되는 거예요? 맞아요. 바로 41 빼기 15를 계산해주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받아내림 해가지고요. 11에서 5를 빼면 6이고요. 3 빼기 1은 2니까 26이에요. 즉 15에서 26을 더하면 41이 된다. 그러면 26이 네모 더하기 네모가 되기 때문에 이는 2 곱하기 네모가 26이다 라고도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네모는 26 나누기 2를 계산해서 13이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습니다. 자, 따라서 정답은 13년 후가 정답이 되겠어요.